마부작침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뜻인데 이 말에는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어요. 옛날 중국에 이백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. 공부는 싫어하고 놀기만 좋아하는 말썽꾸러기였죠. 어느 날 또다시 수업을 빼먹고 산으로 놀러간 이백이 작은 시냇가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한 할머니가 커다란 쇠도끼를 돌에 대고 끝없이 갈고 있었던 거예요. 이백이 궁금해서 물었습니다. 할머니, 뭘 하고 계세요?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했어요. 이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려고 하지. 이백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렇게 큰 도끼로 어떻게 바늘을 만들어요? 말이 안 돼요. 그러자 할머니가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아이야, 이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단다. 매일 조금씩 갈다 보면 언젠가는 분명 가느다란 바늘이 될 거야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말이지. 이 한마디에 이백은 가슴 깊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그날부터 이백은 달라졌어요. 매일매일 책을 읽고 시를 쓰고 끊임없이 공부했습니다. 그렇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백은 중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인 중 한 명이 되었답니다. 마부작침. 도끼도 갈면 바늘이 되듯이 아무리 어려운 일도 꾸준한 노력으로 이룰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여러분도 포기하고 싶을 때 그 할머니의 도끼를 떠올려 보세요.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의 큰 성취가 될 수 있답니다.